가, 돌았어.
잘 나와요? 요, 요, 여기로 들어가야겠는데? 아, 홍보는 하고 있는데 어, 어디부터 어디까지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웃자고 한 말인데 형들이 나 때리러 올 것 같아. <laughs> 어쩌면 좋아. 하여튼 저 연합회 공연 아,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. 저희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저작권.
저는 아니요.
아니 그 비지엠도 저작권 걸렸다고 지금 메일 왔어.
아, 그래요?
<laughs> 별.
야, 이 어쨌든 anyway 인간극장 비지엠으로 깔았더니 저작권 걸렸다고 또 뭐라고 하네. <laughs> 되는 일이 엄청납니다 지금. 어? 아, 여기는 여기는 소사벌 중심상가 그 로타리 아시죠? 거기 일단은 저기 장사 안 하는 집 어, 해서 지금 틀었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자, 저와 준호 형을 참 힘나게 할 것 같아요. 하여튼 뭐 하여튼 우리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는 나중에 도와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.